경기 들어갑니다. 삼십 점 삼십 점 게임. 뭐 한 이십 이닝에서 한 이십오 이닝, 아니 이십 이닝에서 한 이십이 이닝, 이십이 이닝 안에 끝나는 걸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뭐 시간은 뭐 그렇게 좀 거, 걸리진 않을 수도 있어요. 해커는 원 쿠션 여기 맞고, 여러분들 투 쿠션이 여기 맞고 쓰리 공이 여기를 맞아야 된다. 이게 에프엠 초구입니다. 에프엠 초구. 이렇게 맞아야 뒤돌려치기가 또 서요, 여러분들. 자, 원. 자, 투까지는 정확히 맞았어요. 쓰리는 조금, 조금 짧게 맞아가지고 그래도 뭐 충분한 뒤돌려치기. 이 사이로만 빠지지 않으면 여러분들 뭐 백 퍼센트지 뭐 이거는. 그렇죠? 어, 빅매치죠, 빅매치. 시간만 있으면 제가 한번 치는데 시간이 없네. 아, 오늘 연습구도 쳤는데 열받네. 오늘 연습구 해가지고 좋아졌어요. 어, 우리 다리다리 땅다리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공은 여러분들, 자, 이렇게, 이렇게 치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조심해야 돼요. 회전을 많이 살려야 한다. 어, 길게 빠질 일은 없으니까. 그죠? 아이, 녹방은 없어요, 우리 일이삼사님. 녹방은 유튜브 가면 볼 수 있어요, 유튜브. 자, 아이고, 깔끔하네, 스트로크 오늘. 자, 뭐 이따가 저녁에 한번 칠만하네, 나랑. 나랑 한번 칠만해, 이따 저녁에. 좀 깔끔해졌네. 화났어. 깔끔하게 치네. 자, 오, 사, 오, 사인가요? 오인가요? 점수를 안 내린 것 같은데, 두 번? 어, 아, 뭐 이렇게 보내는 건가요? 이충복 선수가 이렇게 보내네요. 점수를 안 내려주네. 이거 시청자들이 보고 있는 건데 점수 안 내주면 안 돼요. 심판 하나 세울까요? 맨 선수권 대회 나가니까 내려주는 걸 모, 모르시네. 예? 내려주는 걸 몰라. 맨날 선수들 그 대회 나가니까, 심판 있는 데만 나가니까. 또 열리 있어. 자, 최하, 최하 구 대 영 출발. 어, 쇼게임인데 큰일 났어요, 지금.
자, 이거 두껍게 눌러서 이 사이로 집어넣는 겁니다. 다이렉트로. 다이렉트 집어넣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넉넉하게 들어가, 넉넉히 들어가도 돼요. 자, 이 공은 여러분들 조금 어느 정도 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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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자, 이 일자를, 일자를 넘어가야 돼요. 꼭. 일자 안으로 오면 이렇게 어퍼컷이 나니까 일자를 놓고 이렇게 내리고, 두 번째는 제거 키스. 아, 깔끔하다. 이거는 한번 살짝 여기까지만 놓고 회전을 다 살려서 여러분들. 어떻게 칠지 모르겠어요. 회전을 죽여서 타격으로 갈지. 자, 짧게 갑니다. 자, 드디어 개시, 개구. 자, 그리고 걸렸어요. 와, 기가 막히다.
자, 비껴치기 맞아있죠, 여러분들. 이거는 맞아있죠. 테이블 상태만 파악한다면 뭐 무조건 맞아있는 공이지. 자, 이 정도면은 이제 어, 어느 정도는 좀 이해했다. 어느 정도는. 그 시골, 시골, 시골 분들이 두께 성이라고 부르죠. 성, 형을. 사투리예요, 사투리. 두께 성. 몰랐어요, 두께 성. 이쪽으로 가나요? 자, 이쪽 가운데를 연결해서 여러분들 여기랑 평행, 평행, 이 정도. 부드럽게. 끝! 자, 이공 여러분들, 이공 조심해야죠. 왜냐? 코너워크. 자, 세게 칠 거면 회전을 빼하고, 아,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그렇지. 이게 정답이지. 그렇지, 그렇지. 자, 대신에 이 정도, 이 정도 와야 돼요. 퍼져요, 이거, 이공. 이공 퍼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퍼질 수도 있어요. 어, 좋아. 좋네. 좋아. 자, 맞아 있는 공. 여기를 치면은 맞아 있는 공.
자, one, two, three, good. 자, 여러분들 이 공 한번 잘 보죠. 이 공. 자, 쫑을 어떻게 빼는지. 이 공 쫑을 어떻게 빼고 어떻게 짧게 만드는지. 두께, 얇은 두께로 가서. 목소리 괜찮습니다. 야, 이거는 뭐다? 하단을 집어넣었다. 하단을 집어넣어서 두께를 좀 썼다. 원래 얇은 두께보다는 좀 더 썼다. 점점점 짧아지라고. 이런 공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공 중요해요. 자, 이러면서, 자, 여러분들, 자, 일자가, 야, 이거를 비, 이걸 지금 뒤돌려치기 치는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비껴치기죠, 한마디로. 이거 먼저 내려가고 제 공이 지나가니까. 어, 그렇구만. 아하, 편하구만. 음. 그리고 나서 다시 뒤 돌려치기. 뭐, 이거 벽에 붙었어도 여러분들 너무 겁먹어 하지 마세요. 이런 공은 쫑만 겁내세요. 쫑, 쫑. 쫑이 나냐 안 나냐. 이게 무서운 거예요. 쫑이 나냐 안 나냐. 자리는 약 사십오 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십오 보단 사십 도? 사십 도 정도만 돼도 충분하지 않을까. 사십 도. 사십 정도만 돼도 충분할 것 같다. 자, 사십! 정확해! 뭐 충분하지, 사십이면. 그래 그래 그래.
이 공은 여러분들 사에 이에 한 이 팁 정도는 주고 일 쿠션, 이 쿠션, 삼 쿠션. 야! 기가 막히게 선을 잘 그린다. 잘 치는 게 아니라 선을 잘 그리네. 선을 잘 그려. 선이 기가 막히게 가네. 자, 비껴치기 다시 한번 가나요? 가죠. 자, 쓰리 쿠션일지 여러분들 포 쿠션일지 예, 어, 한번 보죠. 쓰리 쿠션일지 포 쿠션일지. 자, 이렇게 치면 포 쿠션. 어, 이렇게 치면 포 쿠션이죠. 어, 자, 삼분의 이를 쳤습니다. 나머지 십 점. 나머지 십 점. 자, 이공. 자, 장타 코스예요, 여러분들. 장타 코스예요. 근데 큐를 왜 세웠지? 큐를 왜 세웠지? 아, 이렇게. 아하, 이렇게. 어. 자, 어디에 있습니까? 이거 어디, 어디 자리에 있습니까? 이거 약 삼십 짜리. 좀 안 되게. 이 정도. 이 정도, 여러분들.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어, 좋아요. 좋습니다. 얇은 두께가 나오나요? 일적구는 여기에서 멈출 느낌. 여기 정도, 이 정도는 멈출 느낌. 좋네. 좋아. 좋아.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피피피. 제각 돌리기입니다, 여러분들. 제각 돌리기. 야, 이렇게 칠 건지, 어, 이렇게 칠 건지, 여러분들. 이쪽으로 오 쿠션을 칠 건지. 자, 보죠, 한번. 자, 이건 뭐다? 오 쿠션이다. 어, 오 쿠션이다. 자, 삼십오 정도 맞으면서. 자, 삼십오 정도 맞으면서, 자, 여지 없다? 이렇게 맞으면. 여지 없죠? 여지 없지. 그러면서 다시 한번 제각 돌리기. 자, 쓰리인가, 쓰리인가 포인가. 완전 누르면 포로 나올 것 같긴 한데, 완전 여기까지 다 눌러서 가면, 여러분들 좀 스피드하게 하면. 그러나 해커는 쓰리로 겨냥을 했다. 음. 자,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비껴 뒤돌려치기 포쿠션, 포쿠션. 자, 일적구 지나가면 제공이 먼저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먼저 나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나 공은 정확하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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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그런가요? 혹시 최성원 선수 아닌가요? 해커 가면에. 오늘 너무 잘 치는데. 오늘 나 도망가야 하나? 오늘 저 도망가야 하나, 여러분들? 이닝수는 우리 쪼갱이 알려줄 겁니다. 자, 자, 원 쿠션, 투 쿠션, 쓰리 and four. 쓰리 and four요. 자, 이렇게 되면 사. 이렇게 되면 사. 터치 바리오스. 나머지 삼 점. 아, 십육 이닝? 십육 이닝인가? 자, 자, 비껴치기 합니다, 또. 자, 꿀 드시고 계시죠, 꿀. 꿀은 해커가 먹어야 하는데, 잘못됐네. 바뀌었어. 해커가 먹어야지, 꿀은. 이렇게 질 수는 없다. 자, 비껴. 그냥 뒤돌려치기죠, 여러분들. 뭐, 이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 테이블에서는. 여기를 맞이하는데, 어, 잘못하면 감이 떨어져서 앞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원 쿠션, 투 쿠션. 이제는 다이 파악이 끝났다. 이게 사십 점 게임이었으면 몰랐겠네. 이게 사십 점 게임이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꼬셔볼까요? 사십 점 하자고? 여러분들? 너무 빨리 끝나는데 삼십 점 게임은? 박광우 아냐고요? 박광우. 박광우, 박광우, 박광우라는 닉네임 많이 있어요, 저희 방송에. 비제이 분인 것 같아. 비제이. 자, 가고, 제공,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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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 좋습니다. 자, 자, 파, 자, 여러분들, 파워를 이용합니다. 파워. 파워 이용해요.
아니네요. 이거 잘 안 내려가는데, 이거 잘 안 내려가는데, 어, 내려갔네? 잘 안 내려가는데 이거 어떻게 내려갔지? 오십오. 자, 여기서 오십오니까 칠십에서 이십 정도만 보정해가지고 이십 정도, 이 정도만 찍어주면 된다. 어, 뭐 충분하다. 어, 충분하다. 어.
느지막이 눈을 뜨고 일어나
자, 오늘 좋네. 오늘 밤에 안 체하나? 오늘 밤에 안 체하나, 저?
구장으로 향하고
치면 안 되나 오늘? 두드려 맞나 오늘? 뚜까 맞나 이거?
어나니머스 가면을 착용한 후 그댈 맞이하네. 시카키리우스 제킬라우바리우스
안구정화는 지금 하시고 여러분들, 여러분 안구정화는 미리 하십시오. 이따가는 귀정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앞돌려 돌리기 비껴치기 지렸다. 당구해커 땡큐 방송의 대표 보기만 한데도 에버가 올라.
아, 제가 한 게임 치고 싶은데 아홉 시부터 죽방이라서 참 어떻게 할 수가 없네. 할 수가 없어.
동네 고수님들 하나 둘 모여 실력
음,
오늘은 음,
겨루는
음, 음.
오늘은 딱토스 병원 안
직관 가도 되나요?
당구해커 땡큐 방송의 대표 하얀 펜만 봐도 치스가 눈에 심심하면 십 점 때리고
가야겠구만.
저번에 복수전을 하는
했네.
에버 삼 점
겁니다, 여러분.
몇 시에 가셔? 몰라.
어?
몇 시에 가시는지 몰라.
이제 가셔야지. 아니, 지금 이제 정기 방송을 해야 되니까 시간이, 아니, 우리가
아, 정규방송해? 아, 자, 여러분들 이건 뭐다? 씨깎기로 간다. 어. 뭐 거의 포기하고 쳤다.
아, 약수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어.
야, 예.
야, 진짜 오늘 해커한테 한 방 맞았네.
아.
당구해커 땡큐 방송의 대표 보기만 한데도 에버가 올라.